오늘도 평화로운 주말 우리 집 공간에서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다. 과연 오늘은 무슨 일이 벌어질 것인가?
오빠 저기 좀 치워주세요, 제발. 오늘은 그 뿜버거 할 거예요. 뿜버거. 김상이 뿜버거 하면 그 좋겠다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흘러 흘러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.
김상이 쓸데없는 걸 해가지고.
어? 뿜구스 버거를 해보세요.
싫어요.
뿜니버스에서 2만원. 뿜구스 버거.
하지 마세요. 와이프가 보고 할 수도 있어요.
내가 썸네일 잡아줬습니다. 뿜님, 제가 아이디어 드렸어요.
하지 마세요! 이거는 오늘 밥이라고 하는 친구고요.
어?
친구랑 한 판 더 만듭니다.
일단은 한 판대기 하고요. 하나 더 해야 돼요.
뿜버거 컨셉이 뭐예요?
뿜버거 많이 맛있게, 맛있는 건 더 많이.
쌓는 거야, 넓게 하는 거야?
쌓기?
쌓기?
와 넓게 하기?
<laughs>
넓게 높게.
대왕 오니기리 한번 만들었어요.
응. 그거랑 비슷한데 좀 더 안에 속재료가 풍부하고.
맞아. 지난번에 너무 밥밖에 없었어.
고기가 2kg 들어갔는데? 어떻게 밥밖에 없었다고 말할 수 있지? 너무 슬프다.
<laughs> 밥버거에 속재료 뭐뭐 들어가요?
데리야끼 너비아니랑 참치마요, 계란, 치즈, 그리고 너무 그럼 느끼하잖아. 김치 볶은 거. 더 넣어드릴 거 있어? 삼겹살 빼고.
삼겹살.
밥을 다 해서 이 밥버거를 한 번에 다 먹을 생각은 없고요. 소분해서 도시락 싸가도 될 것 같아.
다. 도시락 누구 도시락?
오빠지 뭐. 좋지 않아? 안 좋냐고.
너무 좋지?
너무 좋지? 세 번 외쳐.
너무 좋지? 너무 좋지? 너무 좋지?
잘했어. 일단은 얘네 밥이 굳기 전에 이거 한번 까가지고 비벼놔야 될 것 같거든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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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아, 넌 나와. 일단 섞어보셔. 이렇게.
오케이.
근데 너무 밥을 또 죽으로 만들면 안 되는 거 아시죠?
알죠.
아무튼 그는 이렇게 하고 있을 거고요. 일단 저 따라오세요. 저는요, 묵은지를 볶아야 돼요.
오. 이제 혼자서 촬영도 할 줄 알아.
난 성인이야. 아무튼 이 김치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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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이렇게 해가지고요. 여기다 볶음 김치를 만들 거예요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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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볼게요. <laughs>
좋아 좋아.
우린 팀이니까.
그래. 우리 밥 먹고 쇼핑 가자.
뿜이가 쏜다. 너 쏘는 거 아니야? 원래 가자고 하는 사람이 쏘는 건데.
원래 오빠가 가자고 한 거 아니야? 처음엔.
난 도너츠 먹으러 가자고 했지.
그럼 도대체 먹으러 가자 그럼.
도너츠 내가 쏜다.
포인트잖아. <laughs> 오빠 요가복 사러 가자.
<laughs> 저희의 요가 후일담은 추후에 나일린하면 풀어보겠습니다.
지금은 너무 우리가 쪼렙이어가지고, 맞지?
넌 잘하잖아.
난 잘하진 않아 사실.
잘하던데, 제일 잘하던데? 오늘 거는 뭐 어렵지 않잖아요, 맞죠? 사실 레시피가.
응, 맞아.
그쵸?
오늘 건 진짜 쉬워.
맞아. 타코야끼 너무 힘들었어.
타코야끼 사실 어려운 게 없어. 근데 우리가 어렵게 한 거야.
아, 도란스 그 아빠한테 안 빌려올 도란스.
아니, 알아야 빌려오지. 우린 둘 다 몰랐잖아, 멍청해가지고.
몰랐어. 근데 밥은 이만큼 있는데 이만큼을 또 하고 있어.
색깔을 좀 내려면
뭐야?
고춧가루.
저희 다이어트니까.
저는 알룰로스를 넣을게요. 왜냐면 저희 프로 다이어터거든요. 살은 못 빼는데 그냥 그 마음만은 다이어터, 마음만은 몸짱인 거잖아. 그러니까 마음이라도 몸짱인 게 어디야?
오케이, 김치 볶고 있고요. 밥은요 11분 남았어요. 11분.
어머, 어머, 어머. 이 정도만?
어?
오빠, 그리고 여기에 소스를 넣을 거야. 우리 데리야끼 소스를.
우와.
근데 데리야끼 소스 우리 저당으로 또 우리 다이어터잖아요. 저당 소스 꺼내 보실래?
우와.
비비드 그 키친 거기 있거든요. 그거 한번 꺼내 주시겠어요? 저당으로 돼.
자, 간다. 됐어 불, 됐어 불.
소스 존맛이야. 빨리 먹어봐. 제발 한 번만. 손가락 찍어 먹어봐주면 안 될까? 맛있지? 맛있지?
존맛탱. 춤추자. 댄스 댄스 댄스.
계란 5개 먼저.
과연 그냥 요리를 잘하는 것인 걸까? 그냥 많이 하는 것인 걸까? 이것에서 판가름난다. 기술, 그냥 스킬. 하나, 둘, 펀치! 오케이, 잘하는 것이다. 약간 솔직히 얻어 걸렸지.
나도 조금 떨렸어.
<laughs> 어?
왜? 야, 너는 왜 그래? 왜 그래?
쏟아버렸다. 랩은 왜 해요?
혹시 얘네가 안 빠질 수도 있거든요.
아, 똑똑하다.
이거는 근데 담을 생각이 없는 거구나.
아, 맞다.
안 맞다? 처맞다? 처맞고 싶어? 아니 저거를 저렇게 해놓고서 치울 생각을 안 하네? 자, 이제 가봅시다.
아, 너 너무 힘이 넘쳐.
자, 밥을 처음에 넣을게요. 밥을 넣어!
와, 맛있겠다. 네, 뿜님은 학교 다닐 때 밥버거 많이 드셨어요?
진짜 많이 먹었던 것 같은데?
뭐 드셨어요?
너비안이랑 참치마요 들어간 거.
돈 좀 있으셨네요?
저 죄송한데 저는 20살 때부터 직장 생활을 했잖아요.
네.
그래서 사실 돈이 막 그렇게 막 부족하고 이러진 않았어요.
그 돈도 어디 갔어요?
그 돈 가서 술 먹는데 다 썼어요.
띠리리리.
자, 처음에 뭘 넣을까? 계란. 일로 오세요. 짜는 거 찍어줄 수 있어요?
배고프구나, 뿜이.
자, 이제 두 번째 밥 갑시다.
밥이 너무 출렁출렁한데? 하나, 둘, 던지! 좋았어. 멋있어. <laughs> 오. 랩 싸놓자, 이렇게.
응.
어. 우와, 무거워. 바닥에 둘까?
응.
Look at this, man.
Look at this man, look at this man.
야, 이거는 진짜, 이거는 좀 새로운 좀 공법이 필요하겠다. 야, 넌 진짜 유튜브란 게 있어서 다행이다.
왜?
너 유튜브 없었으면 이런 거 뭐 하면 사람들이 욕만 할 거 아니야. 이게 나쁜 의도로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요. 정말 몰상식한
나쁜 의도인데 그거?
버거다. 자, 이제 완벽한 퍼포먼스를 위해서 무대 정리랑 현장 정리를 깔끔히 한 상태고요. 이제 이곳에서 잠시 후에 밥버거 결합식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전 세계에서도 굉장히 주목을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겠죠? 어떤가요? 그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
각오해라!
네, 대화가 잘 안 되는 관계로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야!
<laughs>
아우 무거워! 아, 그치만 이러려고 운동했지.
우와.
빼요.
네. 세상의 모습을 드러낸 밥버거입니다. 엄청나다. 진짜 크다. 순식간에 미니어처 됐죠?
쓸게요.
네.
묵직하다. 안 열리는데?
할 수 있어. <laughs>
야, 가!
우와. 엄청나다. 무슨 뭐 골짜기 같아.
잘라줄게.
케이크 아니야, 케이크?
맛있겠다! 근데 진짜 맛있겠다.
그니까.
먹어도 돼요?
냉. 초딩 같아, 초딩. 너무 맛있어? 나 너무 많은데 근데 뿜아?
음! 음!
맛있어?
음!
오.
진짜 맛있다.
응.
음!
근데 너는 원래 이런 거 안 좋아하잖아.
음! 내가 매번 말하지. 이런 거 다 좋아해, 나는 오빠.
응?
몇 년째 말하는데 왜 내 말을 안 믿어주는 거야?
<laughs> 내 맘이야.
좋아하는 걸 매번 먹으면 난 빵만 먹고 100kg 되지, 지금. 근데 밥버거를 매일 먹을 순 없잖아.
맞아.
밥버거 솔직히 막 건강한 음식은 아니잖아. 가성비 좋은 음식인 거지.
정말 정직한 맛인데 재료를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풍부합니다. <laughs> 맛은 합격.
응. 너무 맛있다.
이거 소스가 맛있네.
그치? 데리야끼 그 소스.
조당인지 그런 거 전혀 모르겠다.
한 이틀이면 끝나겠는데?
응. 우리는 항상 그랬어, 근데.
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.
너무 맛있고요. 약간 1차원적인 맛인데 그런 게 맛있잖아.
<laughs> 맞아, 정직해.
뭔지 알지? 예를 들면 초코빵, 초코랑 빵.
맞아.
맛있잖아. 맛없을 수 없잖아.
맞아. 맛있다.
진짜 맛있다. 생각보다.
안녕.